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일요일 아침인데 아까 6시에 나갔다가 2개 정도 했고요. 예, 오늘 이렇게 새벽에는 오히려 평일이 더 콜이 많은 것 같아요. 예, 일요일은 다들 뭐 자는지 주무시는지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, 예, 집사람 미용실 빨래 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거 잠깐 하러 와 있습니다. 빨래하고 이제 또 이제 탈 건데, 이제 뭐 날씨가 점점 시원해지고 있죠. 그래도 예, 여름 잘들 버티셨고, 이제 시원해지면은 날은 시원해지는데 이제 또 콜사가 걱정이죠. 항상 우리는 걱정을 달고 사는 직업인 것 같은데 다들 안전하게 운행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가 이제 하는 일은 뭐 전기 자전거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 도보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 킥보드로 하는 분도 계시고, 차로 배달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겠지만, 이제 전업으로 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오토바이로 이제 거의 이 배달 일을 하고 있는데, 이 우리나라가 이제 이륜차를 운행하기가 굉장히 좀 안 좋은 나라죠. 그죠? 네. 왜냐면은 이륜차에 대한 인식도 그렇게 안 좋고, 예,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뭐 어디 가서 대접도 좀 잘 못, 대접받는 것까지는 고사하고 어디 가서 무시당하고 이제 이런 나라인 것 같은데, 정부에서 그 이제 오토바이 앞번호판이 이제 계속 이제 문제가 됐었죠. 화두가 됐었죠. 이제 여론이 이제 오토바이가 너무 운전을 막 한다 이런 여론이 이제 세니까 오토바이 앞번호판을 해서 뭐 단속을 신호 단속에 안 걸리잖아요. 앞번호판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이제 후면 단속 카메라를 설치한다고 했는데, 설치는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비싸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속도가 느리니까 앞번호판을 달게 해가지고 단속을 하겠다. 그러니까 단속을 하겠다는 거죠. 오토바이의 그 위반을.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오토바이 앞번호판을 그 실제 번호판처럼 장착하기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죠. 왜냐하면 이제 오토바이가 생긴 구조가 다 틀리기 때문에 불가능하니까, 이제 얘기가 나온 게 스티커 형식으로 해갖고 붙이는 방식을 이제 하겠다 해가지고 시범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겠다고 밝혔고, 이제 하려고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하는 내용은 이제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배달 공제 조합을 통해서 보험료를 좀 깎아주는 대신 앞번호판 스티커 붙일 사람 붙여라 이래가지고 참여 인원을 받는다고 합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누가 하겠습니까, 여러분들? 앞번호판을 보험료 조금 깎아준다 그래가지고, 그죠? 앞번호판을 붙인다는 것 자체도 웃겨요. 오토바이에다가.
선진국들은 오토바이 앞번호판 붙인 나라가 거의 없다시피 하죠. 그리고 뭐 일부 이제 조금 뭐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그 동남아라든가 뭐 이런 데가 조금 붙였다가 뭐 실패한 경우도 있고 그런데, 그 앞번호판을 이제 끝까지 고집하는 게 좀 답답하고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도 궁금하고, 예. 그리고 또 하나, 정부가 그 앞번호판에 이어서 이륜차 주정차 단속을 계획을 하고 있다는 뉴스가 떴어요. 근데 이륜차 주정차 단속은 그 번호판은 그렇다 치고 이륜차 주정차 단속은 솔직히 우리나라 현실에서 말이 안 되죠. 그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어디 갖다 세웁니까? 세울 데가 있어요? 우리나라에 이륜차 주정차 단속을 하면 어디 갖다 세울 데가 있습니까? 지하에 갖다가 꼬라 박아놔야 되는데, 그런 뭐 현실적인 뭐 인프라도 하나도 안 갖추고 뭐 이륜차 주정차 단속을 하겠다. 뭐 주정차 문제가 심각하다. 이륜차. 아니 자동차들 주정차나 똑바로 단속을 하고 돌아다니지 이륜차를 왜 단속을 합니까? 그래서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정책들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여론에 밀려가지고. 어차피 정치인들은 표니까 그 여론에 밀려가지고 오토바이를 때려잡는 거에 이제 혈안이 돼 있는 것 같은데, 솔직히 우리가 이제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은 힘들죠. 점점 점점 규제를 하면 힘든데, 우리가 저기 뭐야 신호도 잘 지키시는 분, 그리고 속도도 안전하게 다니시는 분, 뭐 법규 잘 지키시는 분도 많죠. 근데 이제 일부 좀 몰지각한 운전자들 때문에 전체가 이렇게 비춰진다는 것 자체가 조금 우울합니다. 예. 그 일부 몰지각한 운전자들, 뭐 특히나 마후라 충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, 그리고 그냥 막 와리가리 하는 분들, 예. 그런 분들 일부 몇몇 분들 때문에 전체 오토바이가 사실 피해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, 정부가 이제 오토바이에 대한 규제를 늘리고 그 다음에 경찰도 단속을 심하게 하고 하는데, 일단 우리의 현실적인 것도 좀 생각해 줘야 되는 거 아니냐, 그 부분하고, 또 우리도 우리 스스로, 예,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여론을 바꿔 나갈 수 있는 그런 좀 운전 습관을 길러야 되는 거 아니냐, 뭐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제 정부에서 오토바이 규제를 점점 더 한다 그래가지고, 예, 좀 한번 영상을 찍어 봤고요. 좀 답답한 게 있습니다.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들이 있는데, 솔직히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 갓길 주행도 합법인 나라가 많잖아요. 예, 근데 우리나라는 갓길이 불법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 교통사정상 솔직히 현실적으로 갓길 주행을 안 하고 배달하기는 또 쉽지가 않아요. 그죠?
이제 그런 현실적인 부분을 좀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